아주 간단합니다. 아주 아주 간단해요. 자, 화면이 올해 들어서 전자칠판을 선생님도 본격적으로 써, 쓰는 건데, 확실히 판서는 진짜 해본 지가 너무 오래됐긴 했네. 삼월 초, 삼월에는 판서를 좀 했는데, 이제 아예 그냥 판서도 그냥 패드에서 그냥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희 반 인터넷이 안 돼요.
실제로. 인터넷 안 되는 건 나도 말씀을 드렸는데, 왜 안 되는지 나도 잘 모르겠고. 어, 너네가 초등학교 때는 칠판 그냥 저기 아니었냐? 백목 쓰는 칠판?
네.
그지?
그 보드마카로 했어요.
어, 고등학교. 아무튼 그거 하다가 전자칠판이 조금 조금씩 이제 뭐 이렇게 들어오다가 지금 거의 다 들어온 거잖아. 근데 이제 요즘 초등학생들은 다 전자칠판이라 하더라고. 그래서 아무튼 시대가 많이 변하는구나. 그리고 원래 너네도 패드를 이제 공급을 받긴 해야 되는데 뭐 올해는 좀 아닌, 넘어가, 물 거- 그냥 지나가는 것 같고. 자, 오늘은 지난번에 이제 그 발전소에서 전기 만드는 얘기를 했잖아요. 그죠? 예? 전기 만드는 얘기를 했는데, 지금 이제 오늘 할 거는, 오늘은 어우 너무 간단해. 음, 뭐냐면 그냥 전기를 보내는 거거든요. 네, 보내는 겁니다. 그래서 어, 특별히 뭐 어려운 얘기도 없고, 그래서 빨리빨리 진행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그 일단 요즘에 요런 거 본 적 있어요? 전봇대?
네.
전봇대 있, 있긴 있어요?
네.
거의 찾아보기 힘들죠. 그죠? 그 아직 여기 요 주변에 있을 수 있어요. 우리 학교가 약간 대전에서 시내 중심가는 아니고 약간 약간 외곽이라 해야 되나? 외곽은 아니지만 더 이상 뭐 확장할 수 없는 끝, 끝 부분이잖아. 뒤에 보문산이 있어서. 그러니까 요 이제 전봇대가 있긴 하지만 대부분은 다 어디로 돼 있어요? 이렇게 지하 전력부랑 해가지고 여기, 여기 들어가 있죠. 그죠? 그 언제였지? 작년이었던가? 농협, 농협에 무슨 화재 발생해가지고 농협 전산망 마비했다는 얘기 있었죠. 혹시 들어본 적 있어요?
네.
그게 이거였어요. 여기 이제 전력, 지하 전력구가 있었는데 농협 서버에 연결되어 있는 전력구가 이제 엄청 전력이 많이 소부, 소모가 될 거 아니야. 근데 그 전력구 쪽에 화재가 발생해가지고 전선이 끊어진 거예요. 예, 화재 발생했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이제 서버가 다운돼가지고 문제가 많이 생겼다. 이런, 그런 적이 있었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지하 전력구인데, 그 여러분들 배운 기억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도선, 전기가 흐르는 전기선 주변에 이렇게 나침판을 이렇게 나침판을 놔요. 이렇게. 그죠? 예, 나침판을 이렇게 놓고, 예, 이렇게 나침판을 놓고, 이렇게 놓고, 그죠? 놓고서 전기를 플러스 마이너스 해가지고 이렇게 연결해요. 그러면 전기가 이렇게 흘러가겠죠? 그죠? 전기 이렇게 흘러갈 겁니다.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방향으로 이렇게 흘러갈 겁니다.
뭐야, 흐름의 방향 알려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 이게 왜 알려주냐고?
아니, 아니요.
네.
흐름의 방향을 알려주는 거냐고요.
아, 그게 아니고 이제 지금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이것 때문에 그래요. 이거. 예. 그러니까 이게 전기선이 이렇게 흘러가면, 그죠? 뭐 전압이 높지도 않아요. 뭐 이제 우리가 중학교 때 아마 뭐 한 기껏해야 이백이십 볼트짜리 연결해가지고 전기선, 그죠? 아마 이백이십 볼트도 아닐 거야. 뭐 한 팔 볼트나 건전지 몇 개 연결해서 했을 거야. 그래도 이때 어떻게 돼요? 이 나침판이, 나침판이 여기 올라가면 이렇게 가는 거니까, 어, 음, 이제 플레밍의 오른손 법칙에 의해서 이렇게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 얘는 약간 이렇게 될 것 같고, 얘는 이렇게 되고, 얘는 이렇게 되고, 이렇게 이제 나침판 방향이 이렇게 바뀐단 말이에요. 네. 왜 바뀌느냐? 이 도선에서, 그죠? 여기 있는 도선에서 전기 흐르는 도선에서 힘이 발생합니다. 근데 어, 우리가 배운 바처럼 발전소에서 이제 이십, 이만 이천 볼트죠? 그죠? 예, 이 점 이십이 케이니까, 그죠? 예, 이십, 이만 이천, 예, 이만 이천 볼트 이렇게 뭐 전기를 발생시키면 송전탑이라는 걸 해가지고 송전탑이 엄청 높아요. 그러니까 이게 송전탑을 이렇게 높이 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송전탑이 전기가 이렇게 전기선이 이렇게 흘러가면 이 전기선 자체에 뭐가 발생하는 거예요? 도선에 이 자기장이 발생을 해요. 자기장. 그럼 이 자기장을 잘못 영향을 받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 자기장을 직접적으로 이렇게 우리가 받게 되면 이제 큰일이 나는 거죠. 그러니까 전기 사고가 발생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조그만한 도선도 이 자기장이라는 힘이, 힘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데 이거에 뭐 수, 수천 배잖아요. 수, 수만 배? 그죠? 예, 뭐 여기 보면 이제 뭐 칠십육만 오천, 그죠? 칠십육만 오천 케이잖아요. 그럼 이 정도 돼, 아니, 칠십육만 오천 볼트니까 엄청나죠. 요 전기선을 근처에 우리가 혹시 만약에 가게 된다 그러면은 자기장 영향 때문에 사람이나 동물들이 이제 심장이 멈출 수 있고 여러 가지 사건이, 사고가 생깁니다. 예, 그래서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엄청 송전탑을 높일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실제로 이제 주택 근처 전봇대도 보면은 이게 이제 예전에는 이렇게 되어 있다가 요즘엔 지하로 다 이렇게 넘어왔잖아요. 그러니까 이 주택 주변에 이렇게 전봇대 있을 때도 전봇대 사고 이런 게 엄청 많이 발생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고를 이제 방지하기 위해서 지하로 넘어간 거, 들어간 거고, 송전탑도 여기 보면 높여요. 이거를 이제 전압이 높을수록 송전탑의 높이가 높아지는 까닭. 어, 뭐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아까 얘기한 것처럼 송전선 주위로 전류가 흐르면서 화재나 감전사고 같은 걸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송전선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엄청나게 힘을 갖고 있고 자기장이라는 것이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요것이 이제 뭐, 뭐를 일으킬 수 있다. 감전사고를 일으킬 수가 있어요. 감전사고를 일으킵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제 우리가 음, 엄청나게 높게, 여기 보시면은 뭐 높이가 구십삼 미터, 뭐 어, 삼십사만 오천 볼트 같은 경우는 오십 미터 정도까지 유지를 해야 되는. 그러니까 오십 미터 위로 띄워야지만이 주, 밑에 영향을 안 주는 거야. 근데 이제 제일 문-, 요즘에 제일 문제가 뭐냐면 이제 새, 날아다니는 새들이, 그죠? 어, 새들이 이제 송전탑 주변을 날아가다가, 그죠? 여기 날아가다가, 그러니까 전선에 앉지 않아도 주변만 지나가다 보면은 이제 자기장 힘에 의해서 새들이 죽는 거예요. 네, 그런 사고들이 많이 발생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 웬만하면 새들도 이 근처에 가면 자기장 이런 그런 힘을 약간 영향을 받기 때문에 피해 가긴 하지만 피해가지 못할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많이 문제가 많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 이렇게 높여 놓는 거고요. 그리고 나머지 이제 또 이 송전탑이 이제 높아, 높게 만드는데, 이제 높게 만들면 당연히 뭐가 증가하겠어요. 비용이 증가하죠. 그죠? 비용이 증가하고 높게 만들면 만들수록 넓은 이제 뭐 면적이 필요하겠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 그, 그 그냥 뭐 좁은 면적 위에다 막 백 미터 막 이렇게 올리면 안 되니까, 넘어지니까 이제 그 넓은 뭐 면적이 또 건설 면적이 필요하니까 이제 환경이 더 많이 이제 훼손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송전탑은 웬만하면 그 이제 우리가 되게 사람들이 멀리 떨어진 그런 산 속 깊은 데 이렇게 있죠. 그죠? 예. 그래서 아무튼 환경이 마-, 이제 많이 훼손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음, 여기 이제 위험 노출된 전선이 노출될 경우에는 이제 이런, 어, 전봇대가 쓰러지거나 해서 사고, 그죠? 예, 그래서 이제, 어, 긴 막대로 인한 감전사고 같은 게, 그러니까 건설 장비 같은 거 철근 이렇게 옮기, 옮기, 옮기다가, 그죠? 그런 게 철근이 닿게 되면 이제 어, 큰 사고가 발생을 하, 하기도 합니다. 예, 그래서 실제 감전사고 발생했을 때 그 조치상 어떻게 하는 게 제일 좋아요? 만약 어떤 사람이 감전을 당해가지고 막 내가 그 사람이 죽어가고 있다. 그랬을 때 어떻게 하는 것이 제일 좋아요? 그 사람 구하는 방법.
전기 안 통하는
전기 안 통하게?
길다란 거로.
아, 맞아요. 길다란 뭐 막 전기 안 통하는 나무떼기 같은 걸로 이렇게 사람을 밀어내야 되죠. 그죠? 그런 게 없으면은 내가 가서 잡아떼면 안 돼요, 그 사람을. 그럼 나도 같이 전기가 흘러가지고 나도, 나의 이제 심장이 멈출 수도 있고 그럽니다. 심장이 그건 아시죠? 심장 그 보면 이제 뭐 응급 환자 같은 경우 보면 그 영화나 드라마 같은 데 보면 이제 뭐 심장이 멈췄을 때 어떻게 해요? 전기 충격 가하잖아요. 예, 심장에 미세한 전류가 흐르고 있거든요. 아주 미세해요. 뭐 칠십 밀리볼트? 되게, 되게 미세합니다. 사십오 밀리미터? 아무튼 밀리볼트예요. 근데 막 이제 막 이백이십 볼트 이런 게 직접적 확 들어가 버리면 심장이 멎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럴 때 이제 전기 안 통하는 나무떼기나 이런 걸로 사람을 쳐내거나, 아니면은 혹시 이제 신발 같은 걸 신고 있다 그러면 그 사람의 어 이제 감전 부위, 저 손으로 뭐 전선 잡았다 그러면 그 감전 부위 발로 차가지고 떨어뜨리거나 하는, 예, 그런 방법을 해야 됩니다. 내가 뭐, 어, 저 사람 구해야 돼 이러면서 막 직접 가서 손을 잡아 당기면 손을 통해서 전기가 흐르, 흐릅니다. 예, 그래서 위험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럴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음, 전기 전선에 이제 노출되지 않, 전선 같은 데 노출되지 않도록 이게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 같습니다. 그래서 어, 요즘에 이제 전선을 어디에 많이 묻는다? 지하에 많이 묻어요. 지하에다 매설을 많이 하는데 장점은 이런 거죠. 감전사고를 방지하고, 어, 전자기의 피해도 감소가 돼요. 그러니까 땅으로 이렇게, 이렇게 여기 그림 나와 있는 것처럼 이게 지하 전력구를 이렇게 주변에 이렇게 차단, 예, 차폐를 합니다. 예, 차단 조치해가지고 자기장이 퍼지지 않도록. 그러니까 똑같아요. 전자레인지도 보면은 이제 전자레인지 내부에 전자기파가 있잖아요. 그걸 차, 차폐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안전하게 쓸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전자기파의 피해를 감소할 수 있고, 도시 경관도 좀 좋죠. 그죠? 전선 있으면 되게 좀 막, 어, 지저분한데 그렇지 않다는 거고. 근데 단점은 당연히 비용이 당연히 증가하고요. 그다음에 전선 문제 발생했을 때 보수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보수. 그러니까 중간에, 그러니까 이제 뭐 전봇대로 이렇게 되어 있으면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럼 여기 중간에 끊어졌다. 예, 끊어졌다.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이거 끊어진 거 금방 눈에 띄니까 그냥 이거 교체를 하면 됩니다. 교체를 하면 되는데, 그죠? 근데 땅 속에 매설돼 있을 때는, 매설돼 있을 때, 그죠? 그러면 어딘가에 전선이 이렇게 가고 있는데, 그죠? 예, 전선이 이렇게 가고 있는데 어딘가에 끊어졌어. 근데 끊어진 거를 알 수가 없어요. 그죠? 알 수 없으니까 어떻게 해야 되는 수밖에 없어요. 사람이 직접 들어가서, 그죠? 들어가서 가가지고 이제 찾아야 되는 수밖에 없는 거겠죠. 그죠? 그래서 대략적으로 짐작은 하겠지만 정확하게 어디에서 끊어졌는지는 모르니까. 그죠? 그래서 이제 그런 어려움이 있다. 이제 보수가 어렵다라고 하는, 음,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전선을 이제 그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설치를 하는데, 지금 하고 있는 거는 뭐냐면 발전소에서 전기 만든 다음에 그거를 이제 그 각 가정이나 공장 이런 사무실 같은 데로 보내주는 그런 어, 과정에서 전력 전선을 어떻게 처리하는가에 대한 설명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뒷페이지 넘겨보시면 효율적이고 안정한 전력 수송 방안이 나오는데, 이거는 뭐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죠? 그래서 발전소에서 생산한 전력보다 어, 소비 전력이, 소비 전력이 너무 작으면은 그냥 이제 소모가 돼버려요. 너무 작게 되면. 그죠? 예. 그리고, 어, 어, 생산한 전력을 거의 소비할 정도로 소비 전력이 너무 커버리면, 그죠? 너무 커버리면 발전기에 무리가 갑니다. 그래서 이제 대규모의 정전 사태를 유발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건데, 이 예를 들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전기라고 하는 것은, 전기는 저장이 안 됩니다. 그죠? 저장이 안 돼요. 전기 저장할 수 있는 거는 어, 뭐 배터리가 있다 하는데 뭐 이거 뭐 이 배터리가 뭐 이게 계속 저장되는 게 아니죠. 배터리 나중에 이제 방전되잖아요. 저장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전기를 발전소에서 생산을 해가지고 어떻게 하는 거야? 소비하는 장소에 이제 보내주는 겁니다. 이렇게 보내주는데 이런 개념을 잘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소비 전력이 너무 적잖아요. 여기 사용량, 그죠? 사용이 너무 적다. 그러면은 전기 생산을 많이 해, 해서 조금씩 사용하면 어 좋은 거 아니야 하지만 당연히 뭐가 안 되니까 저장이 안 되기 때문에 나머지가 다 어떻게 되는 거야? 이것이 이제, 이제 손실되는 겁니다. 손실. 손실 전력이 엄청나게 발생하는 거죠. 예, 그래서 손실 전력이 증가를 합니다. 그래서 적당하게 성, 생산을 해야 돼요. 발전소에서 적당 생산해야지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지만 반대로 소비지에서 사용량이 엄청 크다. 그러면은 사용량이 엄청 커가지고 나중에 이제 뭐가 돼버리면 발전량보다 더 많아지게 되면은 당연히 이제 뭐가 발생할 수 있다. 정전이 이제 발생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거를 균형되게 맞춰야 돼요. 근데 뭐 소비 전력을 이제 뭐 보면 여러분들 뉴스나 보도 이런 거 보면은 이제 뭐 에어컨 한참 쓰는 여름철 같은 경우에, 그죠? 예, 여름철에 좀 적게 좀 써달라 이렇게 얘기 뭐 언론도 많이 나오고 가끔 아, 아파트에서도, 그죠? 아파트에서도 이제 뭐 이렇게 그 아파트 이제 어, 방송에서 이제 뭐 이렇게 좀, 좀 전기를 좀 아껴 씁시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많이 써버리면, 그죠? 너무 많이 써버리면 정전 사태가 발생할 수 있다라고 하는 개념입니다. 그래서 어, 요거를 효율적으로 관리하기 위해서 이제 뭐를 하냐면요, 미래형 전력 수송 시스템이라고 그래가지고 여기 문제에 나와요. 문제에 나오는데 이제 뭐냐면 요겁니다. 자, 미래형 전력 수송 시스템, smart grid예요. 미래형 전력 수송 시스템, smart grid라고 하는 건데, 자, 이거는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문제를 잠깐 먼저 살펴보면 신재생 에너지를 통합해서 관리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모든 전기를 전부 다 통합적으로 관리하는 거야. 그래서 어딘가에서 너무 많은 양의 전기를 생산하지 않도록 이렇게 조절해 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전선을 이용해 가지고요, 양방향 통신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양쪽에서 전기 생산량과, 그러니까 생산량, 생산량이 있을 거예요. 생산량과 사용량, 그죠? 네, 사용량. 예, 사용량에 요게 균형이 맞춰질 수 있도록 이제 조절해 주는 겁니다. 그걸 우리가 smart grid라고 하는 시스템이에요. 그리고 어, 전력 수요에 맞춰서 전력을 효율적으로 배분합니다. 이런 거죠. 이제 뭐 가정집 같은 경우는 낮 동안에는 그렇게 많은 전력 소모가 없을 거예요. 그러면 거긴 좀 적게 보내주고 공장에 이제 많이 보내주는 거죠.
그죠? 예, 아니면 이제 좀 약간 그런 식으로 효율적으로 배분해주는 그런 시스템. 그게 이제 바로 뭐냐면, 어, 미래형 전력 수송 시스템이라고 해서 smart grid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번 문제의 답은 오 번이에요. 알겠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우리가, 어, 좀 살펴볼 수 있겠고, 어려운 얘기는 아니니까. 그죠? 예. 자, 그래서 이제 그 미래형 전력 수송 시스템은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정보통신 기술을 이용을 합니다. 이용해가지고 전력의 생산지와 소비지 사이에 전선을 통해서 양방향으로, 그러니까 생산량과 소비량을 양방향으로 이렇게 계속 따져가면서 이렇게 전력을 생산하는 거죠. 그러니까 좀 전력 소비가 좀 줄어들면 발전도 좀 줄이는 거죠. 그러니까 그 피, 필요 없는 에너지를 소모하지 않도록 하는 겁니다. 알겠죠? 예, 그래서 적절히 수요에 맞춰 적절히 공급하는 방식이고요. 그 신재생 에너지가 많이 있어요. 뭐 이제 조력 발전이라든가 태양열, 태양광, 뭐 이런 여러 가지 발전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이제 그 생산한 거를 효율적으로 또 통합을 해서 이제 우리가 운용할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어 전기차 보급에 앞서서 배터리를 충전하는 시스템도 좀 우리가 구축하는, 그러니까 뭐 배터리 충전하는 것도 이렇게 뭐, 응? 아무 때나 막 하진 않잖아요. 그죠? 예, 그러니까 이제 좀 시간대 몰릴 때는 그쪽으로 좀 전기를 더 많이 이렇게 어, 보내주는 그런 방법, 이런 것들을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게 뭐 smart grid라고 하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음, 이 생산지와 소비지를, 그죠? 전력량을 생, 그러니까 만드는 거하고 소비하는 거를 균형 있게 조절해주는 그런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어, 일 번 문제를 좀 풀어보면, 어, 어렵지 않죠, 오늘 하는 거는. 그죠? 네. 자, 일 번 어려워? 아, 괜찮지? 응. 자, 일 번 송, 송전 전압을 높을, 높일 때 나타난 현상. 자, 높으면은, 자, 일단 전력 손실이 좀 감소를 하죠. 그죠? 그러니까 센 압으로 보내줘야 된다 했어요. 너무 약한 걸로 보내주면, 음, 그러니까 이제 그 보내준 힘이 약하니까, 그죠? 천천히 가면서 많이 소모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있고, 그다음에 감전, 근데 이제 단점이 너무 높으니까, 높으니까 감전 위험, 위험이 커지죠. 그리고 이제 이거 높, 높기 때문에 송전탑을 높게 세워야 되는 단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이 니은 디귿은 이제 장, 단점이 되겠네요. 단점. 그죠? 예, 단점이고, 기역은 이건 장점이 되겠네요. 장점. 그죠? 그래서 답이 오 번이 되겠습니다. 할만하죠? 예, 이게 전에 이제 우리가 했던 뭐 변, 변압이라든가 아니면 뭐 발전소에서 전기 생산하는 방식이라든가 이런 원리 이런 것보다는 좀 편하게 좀 이렇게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됐습니다.
오늘 고생했어요. 알겠죠? 예. 시험 범위는, 시험 범위 궁금해하는 친구들이 혹시 있을 것 같아서, 어, 시험 범위는, 어, 오늘, 내일, 저기, 앞으로 두 개 더 하면은 끝납니다.
어디까지예요?
예, 그래서 여기 그 핵발전까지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맨 마지막에 있는 신재생 에너지, 예, 신재생 에너지는 빠지, 빠집니다. 알겠죠? 예.
네.
몇 단원 몇 단원인지는 대충 알죠? 단원. 음, 지금 하고 있는 게 구 단원이고 그 전에 게 칠 단원인가 그럴 거예요. 알겠죠? 네, 학습지 좀 참고하시고요. 고생했습니다.